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나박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상신 EDP입니다. 상신 EDP. 오늘 지수 자체가 굉장히 약세였습니다. 금요일 기관과 외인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장중 코스피, 코스닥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가 종가 무렵에 조금 소폭 낙폭을 줄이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약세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모습을 보인 섹터는 2차전지 관련된, 전기차 관련된 그런 섹터였습니다. 특히 2차전지 관련된 소재라든지 부품 쪽, 장비 쪽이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에 계속해서 증설 이슈라든지 아니면 선진국들의 어떤 내재화를 위해 투자를 확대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반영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은 상신 EDP 같은 경우에는 캔을 만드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셀이 완성이 됐을 때 그거를 담는 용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폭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게 잘 패키징을 할 필요가 있고요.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상신 EDP 같은 경우에는 삼성 SDI 쪽으로 납품을 많이 하고 있고요. 삼성 SDI가 미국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그 관련돼서 수혜를 받는 업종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일단 2차전지 시장이 기대감에 반등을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죽었다가 지금은 하반기 실적이 실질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한다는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 플러스 성장 모멘텀, 거기에 업황이 개선 혹은 성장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3박자가 맞아떨어지는 그런 섹터다. 그 중에 상신 EDP, 삼성 SDI 관련해서 투자 확대에 대한 기대가 아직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박스권 상단에 왔습니다. 고점에 왔어요. 예전 고점에 지금 왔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주봉을 보시면은 지금 장대 양봉이 지금 2주 연속 나타났거든요. 결국은 돌파를 하게 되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차트적으로도 봤을 때는 지금 쌍바닥 패턴을 완성을 했고 이평선 수렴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다 지금 박스권 상단까지 왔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해서 추가적인 상승, 계단식 상승을 할 초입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급을 보시겠습니다. 수급을 보시면은 최근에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기관 쪽 매수, 특히 기관 쪽 3호 쪽을 통해서 매수세가 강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단발적인 매수세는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참고적으로 좀 뉴스를 조금 살펴보면은 일단 뭐 최근에 6월 30일 날 노스볼트, 스웨덴 업체죠. 러브콜 받은 상신 EDP 공급 협력 급물살. 유럽 쪽에 어떤 셀 업체들이 투자를 확대하면서 상신 EDP도 같이 납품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이고요. 최근 또 뉴스가 나왔는데 7월 6일 날 스웨덴 노스볼트, 폭스바겐 볼보 협력 강화, 한 배터리 인력 흡수 지속. 결국 유럽 자동차 완성차 업체 쪽으로 노스볼트가 납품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다면은 계속해서 capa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상신 EDP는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박스권 상단 돌파가 오히려 주가를 가볍게 가게 만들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